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요엘서 요엘서 이 장 이 장을 찾으시고 십팔 절 이십팔 절 두 군데만 봅니다. 요엘서 이 장, 구약성경 천이백칠십일 쪽입니다. 제가 읽을게요. 그때에 여호와께서 자기 땅을 위하여 중심이 뜨거우시며 그 백성을 긍휼히 여길 것이라. 이십팔 절 봅니다. 이십팔 절. 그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 내가 또 내 신, 내 신으로 남종과 여종에 부어줄 것이며. 아멘. 한번 따라합시다. 회개가 답이다. 뭐가 답이다? 회개가 답. 하나님은 전능하세요. 아멘. 하나님이 하시면 못할 것이 있어요? 없어요. 제가 목회를 하고 인생을 살아오면서 도저히 내 머리로는 길이 없다. 이건 길이 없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길을 내세요. 아멘. 저는 목회를 하면서 수없이 경험했어요. 하나님께서 길을 내신다. 그러니까 제가 목회를 하면서 여기까지 오면서 경험한 것은, 저는 목회할 수 있는 사람도 아니고 목회할 수 있는 환경도 아니에요. 저는 비빌 언덕이 없었어요. 우리 집에서 예수 믿는 사람이 나 하나뿐이에요. 우리 집은 가난해서 의지할 곳도 없었어요. 오히려 다 나를 의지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비빌 언덕이 없으니까 주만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대책이 없었어요.
하나님 일을 하다가도 사면팔방이 다 막혔어요. 내가 생각해도 이거는 안 되는 일이에요. 법적으로도 안 되고 행정적으로도 안 되고 아무리 해도 안 되는 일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 길을 내세요. 여러분, 여러분 인생의 문제를 가지고 고민하십니까? 문제 보지 마세요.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돼요. 아멘. 하나님이 개입하시면 돼요. 그런데 하나님이 언제 개입하시느냐? 죄가 없을 때 개입하세요. 그게 해답이요. 죄 있는 곳에는 주님이 개입하지 않아요. 오늘 저와 여러분이 진짜 하나님을 믿고 주님이 여러분과 저의 인생에 진짜 개입하신다면 어마어마한 역사가 일어납니다. 근데 오늘 우리는 축복의 개념, 하나님이 나를 복주셨다는 개념이 어디에 정리돼, 정리돼 있냐면, 어떻게 정리돼 있냐면, 그냥 내가 일상에 하는 삶에서 별 탈이 없으면 그냥 하루하루 무사하게 지나가면 이게 복받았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스도인은 이 땅에서 하루하루 무사하게 사는 것이 복으로 하나님이 살라고 이 땅에 남겨두신 것이 아니에요. 특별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려고 사명적 존재로 남겨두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이 요엘서는 하나님을 믿는 이스라엘 백성이 저주를 받았어요. 문제가 왔어요. 그 문제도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일 장 일 절부터 쭉 문제를 열거해요. 어디까지? 이 장 십일 절까지. 그 문제를 보면요, 예, 상상이 안 가는 문제들이 일어나지요. 자, 대충 한번 보십시다. 일 장 사 절을 보십시다. 일 장 사 절. 메뚜기가 팥종이가 남긴 것을 누가 먹고? 메뚜기가 남긴 것을 누가 먹어? 늑이 남긴 것을 누가 먹어요? 그럼 이렇게 먹어버리면 남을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환경에도 저주가 이르지요. 자, 한번 보십시오. 팔 절 밑에 쭉 보면 이제 어디를 보냐면 십 절에 보니까 밭이 황무하고 토지가 처량해 곡식이 지나요 새 포도주가 말랐고 기름이 예, 없었어요. 예, 십이 절 포도나무가 시들었고 무화과나무가 말랐으며 석류나무와 대추나무와 사과나무와 및 밭의 모든 나무가 다 시들었으므로 시들었으니 이러므로 인간이 쇠락이 말랐도다. 예, 그뿐입니까? 예, 한재가 오고 자연의 재앙이 임해서 십칠 절에 보니까 씨가 흙덩어리에 썩어졌고 창고가 비었고 곡간이 무너졌으니 이는 곡식이 시들었음이로다. 예, 거기서 끝났습니까? 이 장 사 절에 보니까 그 모양이 말 같고 달리는 기병 같으며 외적이 쳐들어와서 예, 어떻게 하죠? 예, 무화과 나무를 벗겨버린 같이 아주 예, 대적이 와서 이스라엘 민족을 치고 지나갑니다. 여러분들, 이 엄청난 재앙이 임했어요. 왜 임했느냐? 뭐 때문에요? 죄 때문에. 하나님의 대책은 뭐냐? 하나님의 대책은 이 장 십이 절에 보니까 여호와의 말씀에 너희는 이제라도 금식하며 울며 애통하고 마구니를 다하여 내게로 돌아오라 하셨나니. 여러분 여기 봐요. 여기 보세요. 하나님께서 성경에 보면 돌아오라 돌아오라, 지금 여기서 돌아오라고 그랬죠. 어저께 저녁에 보았는데 여러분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말라기에 돌아오라고 그러죠. 그 돌아오라는 백성이 하나님을 안 믿는 저 길거리 다니는 사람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없다고 부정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을 믿는 그들을 향해서 돌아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보면 죄의 개념 자체도 정리가 안 됐어요. 죄가 무엇이냐, 죄의 개념 자체가 정리가 안 됐어요. 죄의 개념 자체가 정리가 안 되기 때문에 윤리와 도덕으로 죄의 개념을 가지고 있어요. 아니, 윤리와 도덕이 죄의 개념이 아니에요. 죄의 개념은 오직 성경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죄의 개념은 오직 성경이야. 아멘. 그러니까 죄의 개념을 윤리와 도덕으로 하나님은 우리를 재지 않아요. 아멘. 성경으로 죄요. 그러니까 성경은 덮어놓고 종교적 전통과 윤리와 도덕에 맞으면 내가 그래도 선하게 산 거 아니냐? 아니라니까요. 아니라니까요. 죄의 개념은 오직 성경입니다. <clears throat> 믿으세요. 예, 저와 여러분이 이천십구 년 성령 강림절날 주님이 원하시는 성령 충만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회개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하나님의 복을 받느냐 안 받느냐는 회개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인생의 문제를 해결 받느냐 안 받느냐는 회개에 달려 있어요. 여러분이 마지막에 육체의 생명이 끝나고 날 때 천국에 가느냐 안 가느냐는 회개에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 첫 음성에 회개하라. 침례 요한이 이 땅에 와서 외치는 첫 음성에 회개하라. 성령 받은 사도들, 제자들이, 복음 전하는 자들이 첫 번째 음성이 회개하라. 선지자들의 모든 음성이 회개하라. 아멘. 예수가 왜 십자가에 죽었느냐? 왜 죽었어요? 회개를 이루기 위해서. 회개하지 않으면 예수의 십자가의 죽음은 개죽음이요, 우리에게는 돼지피만도 못한 거예요. 회개하는 자에게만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피는 능력이요, 영생이요, 권세요, 은혜임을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회개하지 않고는 되는 길이 있어요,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회개하라. 이게 복음의 핵심이요. 이게 죄 때문에 멸망할 인간의 최후의 호소요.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없어요. 여기 봐요. 사랑하는 이 아침에 나오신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회개하여 죄가 없다면 그분의 역사는 제한이 없습니다. 죄가 지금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가 여러분 인생에 하나님이 개입하면 마귀는 설 자리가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죄로 하나님이 오시는 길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리고 죄로 내가 천국 가는 길을 가로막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천국이 들어가려고 하는데 천국을 가로막는 게 있어. 천국을 가로막는 바리케이트가 있는데 그게 죄야. 그거 치워. 그거 해결하려고 왔어. 회개해. 그러면 내가 그 죄를 해결할게. 그게 복음이요. 그게 복음이요. 아멘. 그런데 오늘 사람들은 냅다 교회만 다니면 내가 하나님 복을 받는 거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수 없는 제사와 절기를 지키고 저주를 받았어요.
나는 우리 성도들이 정말 하루하루 무사히 지난 것이 복이라고 생각하는 어리석은 자가 없기를 원해요. 복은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상태가 복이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일하실 수 있는 상태, 내 불가능을 해결해 주실 수 있는 상황, 그것이 복이요. 그게 복이요. 자, 보세요. 십삼 절, 이 장 십삼 절 쭉 나오죠. 너희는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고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올지어다. 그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니. 쭉 회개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회개하라고 하시고 나서 회개한 후에 십팔 절 그때에 여호와께서 축복하신다. 그때에, 아멘. 그때에 여러분 보십시오. 십팔 절은 읽었으니까 십구 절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인하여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를 열국 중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이라. 할렐루야. 아멘. 여러분들 축복을, 그러니까 언제? 그때에, 언제 회개한 때에. 아멘. 그 환경의 축복도, 그 다음에 여러분들 보십시오. 어디를 보냐면 이십사 절 보십시다. 이십삼 절 시온의 자녀들아 너희는 여호와, 너희는 하나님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전과 같을 것이라. 예, 이십사 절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아까는 어땠어요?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라. 이십오 절 내가 저녁에 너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늑과 황충의 팥죽이가 먹은 횟수대로 뭐하죠? 갚아준다. 언제? 회개한 때. 아멘. 회개한 때. 예, 환경에 하나님의 축복의 역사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내 영혼의 성령도 언제 부어주시느냐? 회개한 때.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십팔 절에 보니까 그 후에, 그 후에가 언제요? 회개한 후에, 죄가 없이 한 후에 내가 내 신을 만민에게, 여기 만민에게라는 말은 육체입니다. 육체, 육체에 부어주는 거예요. 아멘. 여러분, 어제 아침에 말씀드렸죠. 하나님이 우리를 흙으로 육체를 만드신 목적이 뭐요? 하나님을 닮으려고. 아멘. 그래서 예, 고린도후서 사 장에는 우리를 뭐라 그러냐면 보, 보배로운 뭐요? 그릇, 보화를 담는 그릇. 보화가 누구요? 예수요. 하나님이요. 그런데 죄가 옴으로 인하여 하나님이 떠나고 마귀가 거처를 삼고 마귀의 역사를 이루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 마귀를 몰아내는 길은 회개예요. 죄의 기준은 뭐다? 성경이요. 성경이요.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요, 잘 이해를 하십시오. 죄 찾는데 실패하고 회개하는데 실패하면 천국은 갈 수가 없어. 하나님의 복은 받을 수가 없어. 여러분, 여기 봐. 만약에 내가 천국 가려고 그랬는데, 예, 죄가 남아있다. 제가 우리 같은 같이 다니는, 해외에 나가면 같이 다니는 분들한테 늘 얘기를 해요. 절대로 샴푸는 안 됩니다. 조그만 건 백, 백 밀리리터 이내만 됩니다. 안 됩니다. 물도 안 됩니다. 또 어떤 때는 우유도 안 됩니다. 그래도 가져가요. 그래도 가져가. 나 웬, 웬 좋아하는지 난 이해가 안 가요. 그래도 가져가요. 그래도 가져가면 이제 어떤 때는 이제 깊이 넣으면 모르는 줄 알고, 깊이 넣으면 모를 줄 알고 가져갑니다. 그럼 삐 그래요. 그러면 다 나오지요. 그러면 거기서 다 꺼내가지고 다 뒤집어가지고 내놓는다고. 여러분, 이 엑스레이를 지나가는데 물병이 조금 큰 것만 있어도 못 지나가요. 이해하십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나라의 천국문을 통과할 때 죄가 통과되는 줄 아십니까? 죄가 통과된다면 예수가 십자가에 죽지 않는다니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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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여러분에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제가 어느 날 설교하다가 어느 날 설교하다가 예, 소름 끼치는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어요. 그게 뭐냐면 다른 사람의 설교를 내가 들었어요. 설교를, 목사니까요, 설교를 많이 듣습니다. 다른 사람 설교를 많이 들어요. 왜냐하면 왜 다른 사람 설교를 하냐면 이 사람들은 지금 시대를 어떻게 파악하고 있느냐, 내가 시대를 보는 눈이 미약할까 봐 다른 사람이 시대를 어떻게 보는가를 파악하기 위해서도 다른 사람 설교를 많이 들어요. 근데 설교를 계속 듣다 보니까 목사님들의 설교의 죄의 기준이 이렇게 돼 있더라고. 죄의 기준. 그러니까 지금 세상에서 목사님들이 설교하는, 목사들이 설교하는 죄의 기준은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성도들이 설교를 듣고 죄의 기준을 삼을 때 성경을 죄의 기준을 삼는 게 아니에요. 설교를 죄의 기준으로 삼아요. 맞아요, 안 맞아요? 그런데 제가 성경을 보니까 성경의 죄의 기준은 여기 있어요. 여기. 성경의 죄의 기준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설교를 듣고 죄의 기준을 맞춘 사람들이 마지막에 갈 때 여기 걸려요, 안 걸려요? 다 걸려.
다 걸려. 그래서 야, 소름 끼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죽거나 살거나 사람이 오거나 안 오거나 관계가 없다. 성경대로 말아야 되겠다. 예, 그때 제가 소름 끼치게 놀란 거예요. 그러면 이 목사는 천국 가겠어요? 못 가겠어요? 못 가죠. 죄의 기준을 이렇게 성, 여러분 죄의 기준은 성경이에요. 오직 성경이요. 오직 성경이라니까. 그러니까 오늘 죄의 개념 자체가 정리가 안 됐어요. 죄의 개념 자체가. 여러분 여기 보세요. 설교들 이렇게 합니다. 여러분 나가서 설교 들어보면 다 그래. 예, 십일조에서 구원받는 게 아니고 예수 믿으면 구원받습니다. 그렇게 설교해. 십일조 안 해도 천국 간다는 거예요. 그게 여러분들 오늘 보편적인 설교의 행태예요. 근데 십일조 안 하면 주님이 도둑놈이래. 여러분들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삼 절에도 안 된다는 거예요. 복음에서도 예수님 입으로도 안 된다는 거. 성경 가서 찾아봐요. 그거 어떻게 천국 가? 큰일 난 거예요. 보통 문제가 아닙니다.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이해하십니까? 여러분 보통 문제가 아니에요. 하나님은 성경대로 하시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도 여러분들 바리새인도 자기들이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했는데 여러분들 죄의 기준이 틀린 거예요. 죄의 기준을 어디에 두었어요? 어디에 두었어요? 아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죄의 기준을 어디다 두었어요? 예? 유대인의 전통에 두었어요. 성경에 두지 않았어요. 유대인의 전통에 두었어요. 이해하십니까? 그래서 그들은 예수님 말씀했어요. 너희가 교인 하나를 얻기 위해서 산과 들로 쫓아다니다가 교인 하나를 얻으면 백 배나 더 무슨 자식이 되게 해요? 지옥 자식이 되게. 여러분 오늘 사람들이 전도하지요. 전도해서 교회 데리고 들어와요. 교회 데리고 들어와서 말씀대로가 아니라 교리대로 신앙생활하게 해요. 전통대로 신앙생활하게 해요. 그 백 배나 지옥 백성 되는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이해 가시나요? 근데 그들은 천국 가는 줄 알아요. 아니요. 여러분들 유대인 바리새인들이 신앙생활 잘했어요. 나름대로 잘했습니다. 탁월하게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말씀에 근거하지 않고 유대인의 전통에 근거했다 이 말이에요. 누구까지도 누구까지도 예수까지도 유대인의 전통으로 심판했다 이 말이에요. 맞아 안 맞아요? 왜 너는 유대인의 전통을 안 지켜? 예, 계속 유대인의 전통을 안 지킨다고 예수를 핍박한 거예요. 이해하십니까? 성경에 적나라하게 나오잖아요. 나오잖아요. 기준이 잘못됐다니까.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어야 돼. 아멘. 기준이 하나님 말씀이어야 돼. 아멘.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말씀이라고 하는 엑스레이로 비춰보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천국문도, 마지막 천국문도 말씀이라고 하는 엑스레이에 비춰서 흠이 없어야 들어가는 거야. 근데 우리는 흠이 있잖아. 그 흠을 해결하는 게 예수의 피야. 그게 회개야.
회개하지 아니하고는 절대로 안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지금 이 단순한 복음이 다 사장돼 버렸어. 이 단순한 메시지가 사장돼 버렸어. 이 단순한 메시지를 안 해. 그래서 오늘 다 예수는 믿는데 멸망에 빠진 종자들이 되고 마는 겁니다. 회개만이 답이요. 아멘. 회개만이 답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회개하지 않으면 안 돼요. 여러분, 회개만 하면요, 죄만 없어지면요, 하나님이 못하실 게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죄가 가로막고 있는 거예요. 죄만 없으면요, 여러분들 죽은 송장도 살아나게 하시고, 아멘입니까? 아멘. 여러분, 불가능의 문제, 그거 아무 문제 안 돼요. 인간에게는 문제지만 하나님에게는 문제가 안 돼요. 이해하십니까? 문제는 뭐가 문제냐? 죄가 문제예요. 죄를 몰아내지 않으면 안 돼요. 아멘입니까? 여러분들, 하나님은 그 때에 회개한 때에 삶의 복을 주시는데, 하나님은 그 후에 회개한 후에 네 육체에 성령 부어주신대. 이건 성경 전체 이야기요. 아멘. 여러분, 회개만 성공하면 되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기 봐요. 여러분과 제가 노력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예, 고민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소원이 부족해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원하지 않아서 안 되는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안 돼요. 회개하세요. 성경의 엑스레이로 내 영혼의 죄를 찾아보세요. 아멘입니까? 예수 잘 믿는 분들이요, 어제 저녁에도 말씀드렸지만 어제 저녁에 설교 다시 한번 들어봐. 예수 잘 믿는 분들이요, 하나님 멸시한 적 없는지 확인해봐. 아멘입니까? 여러분, 하나님 멸시하고는 생존할 가능성이 없어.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회개가 답이야. 아멘. 성경에 회개한 후에 내가 너를 축복하고 회개한 후에 성령 부어주신다고. 성경 전체가 그렇게 돼 있어. 회개의 성공자가 모든 것의 성공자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아멘. 여러분들, 예, 이스라엘, 예, 이 초대 이스라엘 교회 제자들 백이십 명의 사람들이 성령 충만 받았죠. 뭐 했어요? 십 일 동안, 예, 그 좁은 다락방에 모여서, 예, 여러분들 한번 이제 성지순례 갈 기회를 하나님 주시면 한번 가봐. 그들이 백이십 명이 모여서 기도했다는 데가 백이십 명이 모여서 열흘 동안 살 수 있는 환경이 안 돼요. 환경이 안 됩니다. 그런데 그 좁은 구석에서 여러분들 열흘 동안 목숨을 걸고 기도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를 죽이고 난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잔멸하려고 찾아다니는 그때에 백이십 명이 모여서 열흘 동안 기도했다는 것은 먹지 않고 기도했을 거야. 그들이 뭐 했을까요? 회개했다 이 말이요. 그랬더니 오순절날 이르러서 성령이 불이 임했다 이 말이요. 성령을 받은 그들을 이 세상에서 감당이 안 됐다 이 말입니다. 아멘입니까?
사랑하는 선린교회 성도들이요, 우리 마지막 때 사단을 이기고 육체를 이기고 환경을 이기고 이 악한 저주를 이기고 천국 가고 예수의 능력으로 역사할 수 있는 유일한 길은 죄를 회개하는 길밖에 없어요. 회개하라. 아멘. 회개하라. 여러분, 지금 아무것도 아닌 제가 여기서 외치는 회개하라 이 소리가 사람의 소리로 듣고 목사님은 원래 그래 하고 치부했다면 여러분 큰 후회할 수 있어. 회개하세요. 아무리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은 얘기, 회개하라. 아멘. 거기에 해답이요. 그게 해답이요. 죄만 없어져 봐. 어떤 역사가 일어나는가 경험하게 될 거예요. 경험하게 될 거예요. 아멘. 회개하라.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회개한 후에 하나님의 만복이 임하고 회개한 후에 성령이 부어집니다. 성령이 오시면 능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한 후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지 못하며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하며 삶에 하나님의 복을 누리지 못하고 내 영혼이 이 땅을 벗어날 때 천국할 수 없는 것은 죄가 가로막고 있어서 그 죄를 해결하시려고 십자가 예수가 죽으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회개하여 죄 없이 함을 받고 성령을 선물로 받는 축복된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오늘도 귀한 예물 드렸습니다. 소원 가지고 기도 제목 가지고 막 드렸사오니 받으시고 하늘문을 여시고 소원을 이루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기도에 승리하게 하시되 회개에 승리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